근데 뭐가 두려워서? 아, 여당 의원들 이게 상식이 됩니까 이게 정말로? 한글 사랑해야 할 장관이 말이야. 한글 논문이 없어요.
네, 30초만 주세요.
아니 지금 이 청문회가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 청문회입니까? 어느 장관 청문회입니까? 문화관광체육부죠. 한글 사랑해야 되는 장관 아닙니까? 근데 뭐가 두려워서? 아, 여당 의원들 이게 상식이 됩니까 이게 정말로? 한글 사랑해야 할 장관이 말이야. 한글 논문이 없어요.
아니, 최형두 의원님,
말이 됩니까 그게 지금? 저는 그 점에서 우리 문화체육관광에 굉장히 정말로 심각한 문제라고 합니다.
고정하시고요. 아예, 네네네.
이거는 진실성 은폐는 연신하게 밝혀낼 겁니다.
네네. 아니, 이렇게 막 책상 치고 그러지 마시고.
근데 그걸 떠나서 장관의 기본 문제, 기본 문제.
의원님.
아니 그랬으면은 한글 논문이 있어야죠. 우리 한글을 사랑하는 나라 국민들 아닙니까?
아니, 의원님, 잠깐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잠깐만요.
그것만으로도 문화부 장관 결격 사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잠시 정의하겠습니다.